네, 뭐 보시면 이제 최근에 이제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저희 그 방송사 출연자들에 대한 계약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들이 많으시고요. 그러니까 어린 친구들에 대해서는 예를 들어서 어린 친구들은 수면권이라는 게 있죠. 그다음에 학습권이라는 게 있고, 그다음에 이제 잘 돌봄을 받아야 되는 권한들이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을 저희가 그 명문화에서 적시를 했고요. 그래서 사실은 그 친구들이 이제 학교가 지난 추석 연휴 때 좀 촬영을 많이 진행했던 부분이고요. 그 매니지먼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<clears throat> 사실 저희가 분명하게 지난번에 KBS가 수익 사업에 관여하지 않는다는 말씀을 잠깐 드렸는데, 이게 사실 뭐 지금 짧게 말씀드리기는 좀 부족할 수도 있는데, KBS는 이제 그 프로그램 제작에 전념을 하고요. 그 문화 전문회사, 문전사라고 하죠. 문전사가 그 이후에 매니지먼트 관리를 하게 되는데, 거기서도 저희가 이제 KBS 팀에서 몇 분이 운영위원을 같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각도의 운영위원회를 만들어져 있는 상태입니다. 그것은 이제 아직 그 최종 멤버들이 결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멤버가 결정되는 대로 그 소속사가 뭐 정말 한 명씩 된다면은 18개 기획사가 되겠죠. 그 18개 기획사와 문전사의 어떤 심층적인 협의를 통해서 뭐 거의 향후의 매니지먼트는 만장일치로 두 그룹이 협의가 되면은 진행이 되는 그런 형식을 취할 것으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매니지먼트의 수익 부분은 사실은 이제 KBS에서는 수익에 대해서는 전혀 관여하지 않고요. 그 수익률에 대해서는 사실 그 문전사와 각계 만약에 최다 18개 기획사의 충분한 협의를 통해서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